2015년 팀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팀당 한 명씩, 내용은 같습니다. 졸업장 2015년 팀 대표로 김명준, 강기둥 나오세요. 팀 내에 드리는 겁니다. 본 학생들은 제일 최근에 졸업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학교에 재입학, 유종의 미를 거두려는 줄 알았으나 본인들의 즐거움만 채워갔다는 얘기가 있음. 분장실은 매일매일이 축제였다고 함. 심지어 공연기간 중 부산행을 감행, 단단한 팀워크를 자랑했음. 15년도 일명 망나니 팀 혹은 이벤트 장인 팀이라 불린 인간뛰기, 기둥뛰기, 인간승리 기둥뛰기 이벤트 등 수많은 에피소드의 주인공들임. 역대 팀 중 가장 어이없고 유쾌하며 신나는 팀이었습니다. 다시 돌아와준 것에 대해 감사하고 이들의 무대와 미래에 건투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 2017년 8월 27일 대림외국어고등학교 이사장 김수형, 대림외국어고등학교 교장 김태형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